드럼 세탁기 수평 조절 방법. 세탁기 수평이 맞지 않을 경우 수평을 맞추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조절너트가 있는 모델 수평 맞추기. 조절 너트를 돌려 세탁기 수평을 맞춘 후 잠금 너트를 돌려 완전히 조여주세요. 진동 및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수평 조절 후 잠금 너트가 풀리지 않도록 고정시켜주세요. 조절너트가 없는 모델 수평 맞추기. 스패너를 이용하여 너트를 왼쪽으로 돌리면 풀립니다. 수평 조절다리 중 높거나 낮은 쪽의 수평 조절다리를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돌려 맞춰주세요. 스패너를 이용하여 너트를 오른쪽으로 돌려 완전히 조여주세요. 진동 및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수평 조절 후 잠금 너트가 풀리지 않도록 고정시켜주세요.